안녕하세요. 실시간 켰어요. 음. 지난 이야기. 여러분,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킁킁 여러분 안녕하세요. 곰젤리가 왔어요. 뭐라고요? 비꼼님 차단이요. 휴대폰. 곰젤리 기대해라. 크크.
다시 현재. 현재 곰젤리는 엥, 갑자기 로그아웃? 나 비번 까먹었는데 그냥 내 부계로 곰젤리 실시간 들어가 봐야지. 누가 해킹했을지도 모르잖아.
실시간 다시 껐다 켰다 와. 다시 실시간 켜요. 고민형님, 안녕하세요. 냉.
그리하여 곰젤리는 똑같이 그 해킹범의 계정을 찾아가 해킹을 하여 복수한다. 해킹범 복수하고 실시간 켜요. 아, 지우개님 이벤트 기다리시는구나. 차근차근히 알려드릴게요. 복숭말랑님 안녕하세요. 헉, 근데 이분은 구독자 삼십오만 명이나 있으신 분이잖아. 심심한데 지우개랑 복숭말랑님 융차나 해야겠다. 아, 여기는 실시간으로 서로 소통하는 곳이에요. 융차는 구독자 수가 적은 사람과 구독자 수 많은 사람을 비교하며 구독자가 적은 사람을 무시하며 또 대답을 해주지 않는 거예요. 헉, 들킨 건가? 맞아요. 오해하신 것 같군요. 융차하다 걸릴 뻔했네. 여러분, 액조 추천받습니다.
액조 추천이 많네요. 하하.